경기도 고양시 대한송유관공사 저유소 화재를 수사 중인 경찰은 씨씨티비를 통해 한 스리랑카인이 날린 풍등이 잔디밭에 떨어져 불이 난 것을 확인하고 이 남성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미 국무부가 북한이 오월 폭파한 풍계리 핵실험장에 사찰단을 초청했다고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이번 방북으로 비핵화에 중대한 진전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전임 정권의 청와대 문건을 단독 입수해 분석한 결과 이명박 정권이 괴담이라며 부정했던 공공서비스 민영화를 실제로 추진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창조경제를 강조했지만 청와대 내부에서도 회의적 입장을 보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내 홍삼 제품 상당수에서 환경 호르몬 추정물질 프탈레이트가 검출됐습니다. 식약처는 문제의 원료나 장비로 추가 생산은 금지하도록 해놓고도 조사 결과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내년부터 임대차 보호기간이 십 년으로 연장됐지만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상인들도 많아 바뀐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사각지대는 없는지 실태 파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입니다.
고양 저유소 휘발유 탱크에서 어제 발생한 대형 화재는 한 외국인 노동자가 주변에서 날린 풍등 때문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저유소 인근 고속도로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스리랑카인 한 명을 중실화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 첫 소식 박민철 기자입니다.
경찰은 오늘 오후 네 시 반 스리랑카인 스물일곱 살 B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중실화 혐의입니다. B씨는 어제 화재가 나기 전 인근에 있는 강매터널 공사장에서 풍등을 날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풍등이 저유소 휘발유 탱크 옆 잔디밭에 떨어진 뒤 불씨가 저유탱크 유증 환기구를 통해 탱크 내부로 옮겨붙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잔디밭에 불이 붙는 씨씨티비 화면을 확보해 정확한 화재 상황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B씨는 저유소 인근 고속도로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근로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협력업체 아마 직원인데 정직원인지 아니면 뭐 어떻게 일용직 근로자인지 그걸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체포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B씨는 경찰 조사에서 주변에서 주운 풍등을 날렸다고 진술하는 등 혐의를 대부분 인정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추가 조사를 거친 뒤 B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민철입니다.
경찰은 현재 체포된 스리랑카 노동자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수사 진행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고양경찰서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민경 기자, 화재 원인이 일단 실화로 드러났는데요. 범행 동기는 확인이 됐습니까?
네, 아직까지 자세한 범행 동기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은 다만 이 스리랑카인이 호기심에 풍등을 날리려다가 저유시설 잔디밭에 떨어지면서 불이 붙었고 이 불씨가 옮겨 붙으면서 이 저유소 휘발유 탱크 내 폭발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저유소 시설을 목표로 불을 지른 것은 아닌 것으로 파악하고 테러 가능성은 낮다고 설명했습니다. 폐쇄회로 영상을 분석한 결과 이 남성이 풍등을 날린 시각은 화재 발생 십여 분 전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풍등은 원지름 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오늘 오후 저유소 인근 고속도로 공사장 주변에서 이 남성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테러는 아닌 것 같다는 얘기군요. 그러면 앞으로 추가적인 조사는 어떤 부분에 초점이 맞춰지는 겁니까?
네, 경찰은 일단 현재 이 남성을 상대로 해서 계속 조사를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중실화 혐의로 체포해서 수사하고 있는 만큼 당시 상황에 대해서 다각도로 수사를 할 방침입니다. 경찰은 내일 오전 공식 브리핑을 할 예정이고 당시 폐쇄회로 영상도 함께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이 조사가 끝나면 현장 검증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조사가 끝나는 대로 이 남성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고양경찰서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민경입니다.
이번 화재를 계기로 저유소 주변에 사시는 주민들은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가 중요시설로 지정돼 있지도 않았고 방재 대책도 허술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황경주 기자입니다.
소방서 추산 무려 사십삼억 사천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고양 저유소 화재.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불이 붙은 탱크에는 자동차 십만 대를 채울 수 있는 휘발유 사백사십만 리터가 가득해 추가 폭발 위험이 컸습니다. 이렇게 불이 나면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시설인데도 보안 시스템은 취약했습니다. 규모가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며 국가 중요시설로 지정되지도 않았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고양저유소는 국가 저유시설은 아니에요. 지금 판교저유소만 국가 주요시설로 돼 있고요. 고양저유소 같은 경우는 별다른 그런 등급이 없어요. 예.
아, 그럼 일반 건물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예, 일반 뭐.
국가 중요시설로 지정되지 않다 보니 안전설비나 출입 통제 등도 상대적으로 소홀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언제라도 어제와 같은 화재를 일으킬 수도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인근 주민들은 평소에도 저유소 주변을 쉽게 드나들었다고 말합니다.
저희, 저희가 친구랑 같이 다니던 여성이 저렇게 불꽃으로 타버리니까 저희가 많이 속상하게 다칠까봐 불안도 됩니다.
대한송유관공사가 운영하는 저유소는 전국에 모두 여덟 곳. 이번 화재를 계기로 저유소 보안체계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황경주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의 방북 이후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구체화되는 분위기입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이번 방북에서 비핵화 논의에 중대한 진전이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울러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의 구체적 일정 등에 대해서도 의견 접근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은 풍계리 핵실험장에 국제사찰단을 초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이재원 특파원입니다.
북한의 사찰단 수용 소식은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의 서울 도착 직후 알려졌습니다. 미 국무부는 성명을 내고 김정은 위원장이 풍계리 핵실험장의 불가역적 폐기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사찰단 방문을 초청했다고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중국 방문에 앞서 기자들에게 김 위원장이 국제사찰단 방북을 허용할 준비가 돼 있다고 전했습니다. 의전, 수송 등 절차가 합의되는 대로 사찰단이 풍계리 핵실험장을 방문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이번 방북을 중대한 진전으로 평가하고 계속 진전을 만들어가겠다고 했습니다. 다만 북한과 공동 발표하기로 한 내용 외에 구체적 내용은 밝히지 않겠다고 해 추가 합의가 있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Um, but we had a good, productive conversation. As President Trump has said, there are many steps along the way, uh, and we took one of them today.
이 차 북미 정상회담 일정과 관련해 폼페이오 장관은 합의에 매우 근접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차 정상회담 이후 진정한 진전, 실질적 진전이 이루어질 것으로 믿는다고 낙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뉴욕타임스는 북한 측이 방북한 미국 관리들에게 트럼프 대통령의 평양 방문 희망 의사를 피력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비건 미 대북정책 특별대표는 북한의 이 차 정상회담 날짜 장소 협의를 위한 만남을 제의했다고 밝혀 조만간 오스트리아 빈에서 북미 실무협상이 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원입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방북해서 김정은 위원장을 만났다는 사실을 북한 매체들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곧 열릴 것이라면서 김정은 위원장이 비핵화 문제 등에 큰 진전을 이룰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허효진 기자입니다.